다음은 변문감님, 네, 유튜브에 남겨주셨는데요. 현대로템입니다. 매수가격 16,000원, 비중은 40%입니다. 계속 들고 가야 되나요? 이렇게 문의하셨어요. 오늘 방산주들은 다 같이 급락이 나왔고 철도주 안에서는 에코마이스터는 하락, 또 여기에다가 대아티아이는 올랐습니다. 현대로템은 0.8% 하락이었네요. 18,000원에 거래 마쳤습니다. 어우, 북한 관련 종목 너무 어렵습니다. 김정수 전문가님, 들고 가야 되나요?
지금은 기술 대응하는 게 제일 맞다라고 봐요. 지금 알 수 없다라가 저는 정답이라고 보거든요. 지금 김정은 위원장 관련된 어떤 건강상의 어떤 문제들 지금 사실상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고요.
네.
다만 지금 현재 여당이 이번 총선에서 압승을 좀 했고, 그다음에 문재인 대통령도 이번에 남북 철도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의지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한번 좀 태극마가 부른 거죠. 근데 우리는 이미 경험을 했습니다. 이 남북 경협 이슈가 불었던 이 시점에 트럼프 대통령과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여러 차례 합의를 좀 많이 시도를 했죠. 관계 개선하기 위해서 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가지고 놀았잖아요. 그죠? 가지고 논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 경협 관련된 이슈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뭐가 생겼냐면 안 믿어요.
불신이다, 지금.
이제 작년도에 이제 하노이 회담 좀 결렬되는 요 부분 나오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경협 관련돼서 이제 꿈꿨던 이런 자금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
네.
그 자금은 그냥 단순 일반 개인 투자가들뿐만 아니라 여의도 쪽 선수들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실제로 큰 자금 운용하는 기관 투자가들도 많이 참여했었는데 하노이 회담에서 정상 간의 이 부분을 떨어지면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완전한 불신이 굉장히 큽니다.
예.
언제든지 이 사람은 뒤통수 때리는 사람이고, 그다음에 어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북한하고의 어떤 관계 개선을 하기 위해서 되게 많은 노력을 하지만 미국의 입장은 또 다를 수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가지고 놀 수 있구나, 언제든지. 그래서 안 믿어요. 그리고 우리나라가 아무리 노력을 하더라도 미국이 오케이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이미 경험을 했잖아요. 그죠? 우리가 뭐랑 또 비슷한 거냐면 수소차를 비교해도 신경 쓰는 수소차 쪽을 우리나라 정부에서 전기차보다는 수소차 쪽으로 방향 되게 많이 밀었었지 않습니까? 안 되잖아요.
예.
그래서 결국으로 보면 현대자동차가 수소차가 아니라 이제 전기차로 방향 돌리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정부에 대한 어떤 의지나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는 박수를 보내고 싶고 그거에 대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응원을 하지만 이 스마트 머니들은 아마추어 자금이 아니란 말이에요. 프로란 말이에요. 프로고 그다음에 철저하게 이것이 현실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딱 봤었을 때 우리나라가 만약에 이걸 주도하는 미국이면 이건 쏘죠.
추세 상승이 되느냐. 네.
우리가 하겠다는데. 우리가 미국이면 이 결정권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. 근데 우리는 관계 개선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최종 결정하는 건 누굽니까? 미국이 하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주도해서 결정할 수가 없잖아요.
아,
그러니까 이제 뭐만 있는 거냐면 테마 자금만 딱 머물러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자금은 언제든지 뒤통수를 때릴 수 있는 사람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 믿어요.
아, 네.
이거는 제가 여러분은 실제로 이쪽 만나는 선수는 아예 안 믿어요.
그럼 이번에 나온 고점이 고점일까요?
한후회담 딱 나오는 거 하면서 60년 내에 처음으로 정상 간의 회담에서 틀어졌잖아요.
예.
비상식적인 사람으로 딱 인정하고 안 믿어요. 그 어떤 발언도 안 믿습니다. 그래서 딱딱 나와 있는 팩트만 믿어요. 그래서 경협은 테마로 가는 거고, 다만 이 테마 자금이 어쨌거나 이번 시장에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무너지는 흐름이 나오면 현대로템만 무너지지 않겠죠.
네.
예를 들어서 뭐 아난티도 무너질 거고, 그다음에 현대건설도 무너질 거고, 이런 테마주들이 무너질 거란 말이에요.
경협주 다 같이, 네.
그러면 기술적인 흐름이 무너지지 않겠습니까?
네.
그러니까 저 기술적인 대응으로 좀 무너졌었을 때를 후퇴의 기준으로 삼고 대응하는 게 저는 가장 현명하다라고 보는 거죠.
네.
그래서 보면 너무 아래쪽까지 크게 잡으면 안 되고 16,000원에 40% 잡았으니까 이익은 확보를 좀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그 직전 자리가 17,000원짜리하고 16,500원 정도가 됩니다.
그쵸.
저는 딱 요 자리가 수익 익절 기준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16,500원이 붕괴가 되면 다시 이 반등이 다시 되돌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, 저 때는 좀 도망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고, 지금은 어쨌거나 반등이 유지가 되고 있는 거니까 16,500원이 붕괴될까지 조금 더 가져가시되, 만약에 붕괴가 되게 되면 언제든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전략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매수 가격이 리스크 관리하는 데 있어서 중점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. 16,000원 붕괴 시 리스크 관리 다시 한번 참고해 주세요. 네, 기술적 대응 관점에서 답을 드렸습니다. 현대로템 포함해서 경협주 갖고 계신 분들 참고해 보시고요.